은율이와 크리스마스 장식된 집에 놀러 왔어요. 자, 이렇게 자 있습니다. 은율이 신기해하고 있습니다. 은율아, 좋아? 은율아, 여기 오니까 좋아? 저기 또 앞으로 가봐, 은율아.
오리도 있고.
은율아, 재밌어? 우와, 곰돌이 있네.
그 물개 공.
우와. 자, 봅시다.
여보, 여기 서봐.
잠깐만, 이거 동영상 마저 찍고.
아, 손질이 없다. 산타야, 산타. 근데 은율아, 산타는 없어. <laughs> 와, 소리다. 이야.
자, 여기까지.